잡았어, 잡았어. 여기 또 큰 거 또 왔어. 또 왔어, 또 왔어, 또 왔어.
네.
자, 두 분 다 연타로. 자, 빨리 가봐, 사장님.
우리 이거 뭐냐?
자, 연타로, 연타로. 자, 막 쑤세요. 자, 또 크다.
와, 엄청 크다.
야, 이거 메다급이다, 이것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팍팍 쑤셔. 자, 우리 사장님도. 자, 팍팍 쑤셔.
오.
자, 연타로.
와.
여기 건넜어.
어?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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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야, 연타로, 연타로, 연타로. 형, 선이 몇 배터리가 힘이 약한데.
있어, 있어.
좋아, 좋아. 이거 커, 이거 커.
있어, 있어.
또 잡았어.
막 땡길 것 같아요.
막 땡겨, 막 땡겨. 아, 이게 뭐 하는 거야? 이게 계속 잡아도 되는 거야? 대구를?
이제 들어가야 돼.
이제 들어가야 돼.
너무 다 잡으면 딴 사람이 못 잡아.
이거 너무 다 잡으면 다음에 잡을 게 없어, 이제.
다음에 잡을 게 없어.
자, 이죠, 몇 미터 남았어요?
20m요.
에? 20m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어, 끌고 저 그래.
어? 막 끄고도, 아, 이건 커, 이건 커.
그걸 아까 그만 안 보다.
이것도 메다급이야. 이것도 1m급이야. 아, 저기도 잡았어, 저기도. 저 뒤에도 잡았어. 야, 오늘 고기가 대박이네. 여기도 잡았어.
낚시대.
낚싯대 좀 낮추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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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낚싯대 낮추고.
그렇지.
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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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, 올라와. 자, 올라와, 올라와. 야, 크다, 크다. 야, 크다, 커.
대박인데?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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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와, 왕대구도. 자, 왕대구, 왕대구. 자, 들어보셔.
뭐야?
들어보셔.
여기도 왔어, 뒤도 왔어, 뒤도.
어?
뒤도 왔어.
자, 자, 좋아요, 좋아. 에, 좋아요. 아.
낚싯대 배 놓지 마라, 배에다 낚싯대 놓지 마라.
자, 저 뒤에도, 뒤에도.
낚싯대 부러져.
왕대구, 왕대구.
와, 다 왔어, 다 왔어.
자, 다 왔어요. 대마다.
대박인데?
자, 저 뒤에도 왔어요. 자, 여기도, 여기도.
너무 세게 감지 말고, 너무 세게 감지 마라.
아, 대박.
자, 왕대구.
딱 그 자리로 올가 보다.
와, 명이면 엄청 클 것 같아.
자, 여기는 엄청 큰 것 같아, 여기는.
예, 메다 넘을 것 같아. 메다 될 것 같아. 메다 될 것 같아.
자, 자, 막 쑤셔요.
저 봐라, 저기 쪽으로 가.
자, 저기 사장님도.
아, 이거 큰것 같은데, 이거.
입이 커, 입이 커. 자, 이봐요.
저기도 다 나왔어, 와.
자, 저기도 왔고. 다 왔어, 다 왔어. 저 뒤에 사장님도.
12m. 얼마? 오! 거기에 이쪽 내려와 있잖아.
여기 내려와, 이리.
살살, 살살.
자, 보세요. 다 왔어요, 고기가. 자, 이제 벌써 왔어?
살살 하므로.
다 왔어? 다 올렸어? 여기도 크다, 여기도 크다. 여기도 왕대구.
와!
왕대구, 여기도. 자, 여기 대구 집어넣고. 자, 사장님도.
아이, 국물이 참.
자, 올라왔어, 올라왔어. 여기 올라왔다, 왕대구. 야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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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이야, 여기도 크다.
야, 야, 빵 커. 자, 자, 자. 자,
대박!
조금 있어, 조금 있어.
들고, 들고. 자, 들고, 들고. 와. 자, 왕대구. 대구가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그 쪽대기 큰 거 갖고 댕겨요.
대박. 아.
야, 좋아, 좋아. 야, 좋아, 좋아.
예, 좋아. 야, 여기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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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. 야, 여기, 여기.
오, 여기 더 커, 더 커.
와, 여기 더 커. 야, 여기. 와, 1m.
와, 대박이야, 대박.
훨씬 넘어, 훨씬 넘어.
와, 대박이야, 대박.
훨씬 넘어.
뭔데?
훨씬 넘어. 와, 무장 커. 족대 안 들어가.
족대 안 들어가. 빨리 올라왔고 올라왔잖아.
이걸 좀 올려, 이걸 살살, 살살.
자, 족대 안 올라가요. 야. 야.
와!
오, 오.
뭐야?
야. 뭐야, 뭐야, 뭐야.
와, 대박이야, 대박.
와.
우와.
야.
진짜 크다.
야, 좋아, 좋아.
야.
오, 여기, 여기도, 여기도. 여기도.
엄청나게 커. 와, 이건 진짜 대박이다. 야, 이거보다 큰 거 없어, 이제.
야. 와, 이거보다 큰 거 없어? 야, 좋아, 좋아, 좋아.
와, 이건 엄청 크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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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조금만, 조금만 있어. 저 뒤에 분 사진 하나 찍어주고. 자, 자, 저기 보셔. 우리 사장님도 다 보셔.